건강한 우리가 모여 행복을 이룬다. 건강한 우리, 건강한 부산. 여러분의 행복은 무엇인가요? 바라보고, 듣고, 말하고, 사랑하는 것. 건강한 내 몸이 행복의 시작이죠. 하지만 하루가 다르게 변해가는 사회 속에 아픈 줄도 모른 채 달려오시진 않으셨나요? 이제 건강한 도시 부산을 함께 만들어가요. 나를 돌보는 마음이 가족을 생각하는 진심이 되고 이웃을 대하는 관심이 됩니다. 건강은 함께 만들어가는 행복입니다. 건강한 우리, 건강한 부산.